시즌4 에스더 무기 8강 선언하겠습니다. 이 클립이 저장돼서 그때 당시 그때 이후 한 시즌4면 한 3, 4년 뒤겠죠? 한 4년 뒤쯤 되겠네. 그때 <laughs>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즌4에 갑니다. 시즌4에. 시즌4에 에스더 8강 갈게요. 자, 로아 스토리 3부쯤?
운명의 족쇄를 여기서 끊겠다.
시즌4 되면은 로스트아크 시즌4가 온다면 저는 에스더 8강 가겠습니다. 자, 녹화해 놓으세요. 로스트아크 시즌4 완성되지 못한 자.